안녕하세요. 뭉뚱쓰 채널의 뭉뭉과 요즘 한동안 집에만 있어서 심심했는데 친구가 생일 선물로 오마카세를 사준다고 해서 서래마을에 있는 스시타노에 다녀왔습니다.
뚱뚱이입니다.
대략적인 위치를 보시면 신반포역에서 가장 가깝고요. 도보를 이용하시면 약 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 오마카세 식당을 예약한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면 서울에서 친구랑 만나기 편하고 평점이 괜찮은 곳을 이곳저곳 검색해보다 보니 네이버에 농림축산식품부 제공 안심식당이라는 타이틀이 눈에 띄더라고요. 처음에 이게 뭔가 해서 찾아보았는데 세 가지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안심식당으로 선정된 식당 리스트라고 합니다. 때문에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조금이나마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가격은 런치 오마카세는 육만 원, 디너는 십삼만 원으로 미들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디너로 예약하였고요. 이 층에 위치해 있으므로 후딱 올라가서 오늘의 오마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가게 내부를 살펴보면 카운터석이 열 자리 정도 되는데 다른 일행과는 분리될 수 있도록 테이블 위에 아크릴판으로 칸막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게 내부는 전체적으로 차분했고 은은한 조명으로 다찌를 비추고 있어서 음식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매력적이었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셰프님께서 와사비를 직접 갈아주시는데 와사비 향이 좀 연하더라고요. 물기를 촉촉하게 머금고 있어서 그런지 살짝 물을 갈아 넣은 듯한 맛과 식감이었습니다. 처음으로 나온 메뉴는 차완무시입니다. 속에는 새우, 은행, 문어가 들어있고요. 위에는 트러플 오일과 소금꽃이 뿌려져 있는데 고소하면서 담백한 맛이 잘 어울렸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은 광어가 나왔고요. 보통 숙성은 이틀 정도 한다고 합니다. 숙성도가 굉장히 좋았고요. 개인적으로는 숙성 광어에는 소금을 찍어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 여담을 하자면 가게 이름이 스시타노여서 이탈리아의 포지타노와 관련이 있는 건지 궁금했는데 즐겁다라는 뜻의 타노시마쇼에서 따온 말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껍질을 토치로 살짝 익힌 도미가 나왔는데 불향이 그윽히 나면서 감칠맛이 상당했습니다. 숙성이 잘된 덕인지 흑비린내도 없어서 소금 찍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엔가와가 나왔는데 저는 이 부위 특유의 흘러넘치는 기름감과 쫄깃쫄깃한 식감 때문에 좋아하는데 칼집을 내주셔서 그런지 이날은 살짝 물컹한 식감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꼬독꼬독한 느낌이 조금 부족했다? 다음은 잿방어가 나왔네요. 대방어철은 아니라 그에 비하면 기름기가 적어 살짝 아쉬웠지만 그래도 싱싱하고 탱글탱글했습니다. 한 점은 소금에 찍어 먹고 다른 한 점은 간장에 찍어 먹었습니다. 색깔이 참 예쁘네요.
참치 중뱃살 부위는 불에 살짝 익힌 스테이크로 나왔습니다. 지방이 워낙 많은 부위라 와사비를 듬뿍 발라 먹었는데요. 식감이 참 독특하더라고요. 기름기를 가득 머금고 있는 실타래가 슬슬 풀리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녹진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입안에 가득 퍼졌습니다. 츠마미 마지막으로는 문어 요리가 나왔는데 살짝 차가우면서 새콤했고요. 친구는 한 조각 먹고 새콤한 게 싫었던지 저에게 주었는데 딱히 특별한 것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스시 첫 점은 도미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샤리 위에 실파, 네타 위에 라임을 발라주셨는데 일반적인 오마카세 집보다 온도감이 있다고 해야 될까? 생각했던 것보다 따뜻해서 조금 놀랐는데 한두 점 먹으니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딱히 불편했던 건 아니고 조금 신기했다 정도? 친구는 오히려 특색 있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여튼 도미 맛은 라임향 때문에 감칠맛도 풍부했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두 번째로 잿방어가 나왔는데 아까 츠마미에서 주신 것보다는 기름기가 많아서 입속에서 어울림이 좋았고요. 셰프님께서 간장도 매번 발라주셔서 바로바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샤리에 대한 얘기를 빼먹었는데 샤리 양은 부담스럽지 않게 딱 적당한 사이즈였고요. 샤리 익힘 정도는 된밥보다는 아주 살짝 진밥에 가까운데 초가 많이 들어가서 더 질게 느껴진 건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오마카세보다는 간이 좀 강하고 시큼한 초맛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샤리를 설명하는 동안 아까미가 나왔네요. 아까미야 딱히 특별한 건 없었고요. 엄청 부드럽고 입에서 살살 녹았습니다. 다음 메뉴는 시마아지이고요. 예상했던 것보다 네타에 탄력감이 있었고 특유의 고소함과 담백한 맛이 나서 참 좋았는데 살짝 비릿한 맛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메뉴인 북방조개를 준비하고 계시는 셰프님의 스시 쥐는 모습을 잠시 촬영했는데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습니다. 셰프님이 손으로 직접 건네주셨는데 사진으로 찍기 위해 잠시 내려놨습니다. 사이즈가 좀 커서 씹는데 살짝 부담스러웠고 조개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선도가 정말 좋았습니다. 드디어 주도로 부위가 나왔습니다. 네타 표면에 반짝거리는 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딱히 표현할 방법 없이 정말 기름지고 단맛이 잘 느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재료도 신선하고 손질이 잘 되어 있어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우니를 좋아해서 이번 스시타노에서도 사실 기대를 좀 했었는데 카이센동 형태로 나오더라고요. 슥슥 비벼 김에 싸먹으니 별미였지만 그래도 우니 본연의 맛을 즐기지는 못해 아쉬웠습니다. 이건 중간쯤에 나온 껍질 벗긴 방울토마토와 메로구이고요. 토마토가 시원하면서 상큼해서 좋았고 구이도 전반적으로 훌륭하더라고요. 입속에서 부드럽게 으깨지는 게 참 맛있었습니다. 전복 내장이 올라와 있는 찐 전복 초밥은 만들자마자 손에 바로 건네주셔서 온기가 남아있었고 걸쭉한 게우소스의 깊은 맛이 잘 어울렸습니다. 셰프님이 고등어 봉초밥을 준비하고 계시네요.
봉초밥에 아보카도가 있어서 시메사바의 강한 초향과 비릿함을 잡아주어 굉장히 조화로웠고 맛있었습니다. 마지막 스시로는 장어가 나왔는데 저는 오늘 스시 중 이게 가장 맛있었습니다. 소스가 강하지 않아서 담백했고 한번 쪘다가 익힌 건지 살이 부드럽게 으깨졌습니다. 같이 갔던 친구도 베스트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어느덧 식사의 끝을 알리는 쿄쿠가 나왔습니다. 양이 제법 많아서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고요. 카스테라처럼 생긴 게 탱글탱글하니 참 앙증맞았습니다. 후식으로는 두 가지가 나왔는데 첫 번째가 우동이었고 두 번째는 모나카 안에 녹차 아이스크림이 있었습니다. 둘 다 깔끔해서 잘 먹었네요. 간략하게 총평을 하자면 음식이 싱싱하고 재료 손질도 잘하셔서 만족스러운 식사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샤리의 초향이 다소 강한 편이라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